이천이십오년 일월 십삼일 월요일. 녹, 연중 제일 주간 월요일. 오늘 전례. 백. 성 힐라리오 주교학자. 입당 성가. 이 번. 주 하느님 크시도다. 스튜어트 이. 하인의 작곡.
주 하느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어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뇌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찬네. 내 영혼 주를 찬양하리니 주 하느님 크시도다. 내 영혼 주를 찬양하리니 크시도다. 주 하느님.
저 숲을 속 산길을 홀로 가며 아름다운 새소리 들을 때 산 위에서 웅장한 경치 볼 때 냇가에서 미풍에 접할 때 내 영혼 주를 찬양하리니 주 하느님 크시도다. 내 영혼 주를 찬양하리니 크시도다. 주 하느님. 주 하느님 외아들 예수님을 세상을 위해 보내주시어 십자가에 내 죄를 대신하여 못 박히시어 돌아가셨네.
내 영혼 주를 찬양하리니 주 하느님 크시도다. 내 영혼 주를 찬양하리니 크시도다. 주 하느님, 주 하느님 세상에 다시 올 때 내 기쁜 말로 다 못하겠네. 겸손되이 주님께 경배할 때 그 크신 공덕 내가 알겠네. 내 영혼 주를 찬양하리니 주 하느님 크시도다. 내 영혼 주를 찬양하리니 크시도다. 주 하느님.
입당송. 나는 그 높은 어좌에 앉아 계신 분을 보았네. 천사들의 무리가 그분을 흠숭하며 함께 노래하네. 보라, 그분의 나라는 영원하리라. 본기도. 주님, 주님 백성의 간절한 기도를 자애로이 들으시어 저희가 해야 할 일을 깨닫고 깨달은 것을 실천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제일 독서. 하느님께서 아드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히브리서의 시작입니다. 일 장 일에서 육 절. 하느님께서 예전에는 예언자들을 통하여 여러 번에 걸쳐 여러 가지 방식으로 조상들에게 말씀하셨지만 이 마지막 때에는 아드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아드님을 만물의 상속자로 삼으셨을 뿐만 아니라 그분을 통하여 온 세상을 만들기까지 하셨습니다. 아드님은 하느님 영광의 광채이시며 하느님 본질의 모상으로서 만물을 당신의 강력한 말씀으로 지탱하십니다. 그분께서 죄를 깨끗이 없애신 다음 하늘 높은 곳에 계신 존엄하신 분의 오른쪽에 앉으셨습니다. 그분께서는 천사들보다 뛰어난 이름을 상속받으시어 그만큼 그들보다 위대하게 되셨습니다. 하느님께서 천사들 가운데 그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 내가 오늘 너를 낳았노라 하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까? 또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되리라 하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까? 또 맏아드님을 저 세상에 데리고 들어가실 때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느님의 천사들은 모두 그에게 경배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화답송 시편 구십칠, 구십육 일과 이니은 육과 칠 디귿 구, 칠 디귿절 참조. 모든 천사들아, 하느님께 경배하여라. 주님은 임금이시다. 땅은 즐거워하고 수많은 섬들도 기뻐하여라. 정의와 공정은 어좌의 바탕이라네. 모든 천사들아, 하느님께 경배하여라. 하늘은 그분 의로움을 널리 알리고 만백성 그분 영광을 우러러보네. 모든 신들이 그분께 경배드리네. 모든 천사들아, 하느님께 경배하여라. 주님, 당신은 온 땅 위에 지극히 높으신 분, 모든 신들 위에 아득히 높으시옵니다. 모든 천사들아, 하느님께 경배하여라. 복음 환호송 마르 일 장 십오 절. 할렐루야. 하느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할렐루야. 복음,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일 장 십사에서 이십 절. 요한이 잡힌 뒤에 예수님께서는 갈릴레아에 가시어 하느님의 복음을 선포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다. 때가 차서 하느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예수님께서 갈릴레아 호숫가를 지나가시다가 호수에 그물을 던지고 있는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아를 보셨다. 그들은 어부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그러자 그들은 곧바로 그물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다. 예수님께서 조금 더 가시다가 배에서 그물을 손질하는 제베대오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을 보시고 곧바로 그들을 부르셨다. 그러자 그들은 아버지 제베대오를 삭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그분을 따라 나섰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물 준비 성가 이백사십삼 번 마리아 모후여 코럴 작곡.
마리아 모후여 오지신 어머니 마리아 살베 우리를 영생에 인도하옵소서. 마리아 살베.
우리는 언제나 당신을 부르며 마리아 살베 시시각각으로 애원하나이다. 마리아 살베 외로울 때나 슬픈 높아질 때 마리아 살베 더구나 좋을 때 내게 의탁하리 마리아 살베.
예물 기도. 주님, 주님의 백성이 드리는 이 제물을 기꺼이 받으시고 저희를 거룩하게 하시어 저희가 간절히 바라는 것을 이루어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영성체 성가 백칠십 번 자애로운 예수 김영선 작곡. 백육십삼 번 생명의 성체여 존 데이비드 에드워즈 작곡.
주 예수의 희생 대색이 없는 우리에게 생명 주는 이 큰 성사 내 마음 님과 하나 되어 영원히 주님과 살게 하소서. 서로 서로 도울 새 힘 주시고 구원의 희망으로 이끄시네. 참된 복 주님 모시옵는 풍성한 사랑에 감사합니다.
거룩한 성체여, 주님의 몸과 피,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네. 우리와 함께 계시어 새 생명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성체. 거룩한 성체여, 신비의 성사여, 주 예수 우리와 한 몸을 이루네. 우리의 형제 만나서 주 안에 하나 되리라. 거룩하신 예수 성체. 거룩한 성체여, 기쁨의 샘이여, 평화와 안식을 우리에게 주소서. 우리의 삶을 이웃과 나누게 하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성체. 거룩한 성체여, 구원의 길이여, 희망과 사랑을 우리에게 주소서. 우리도 주님 본받아 구원의 길로 가리라. 거룩하신 예수 성체.
영성체송 시편 삼십육 삼십오 십 절 참조. 주님, 당신께는 생명의 샘이 있고 저희는 당신 빛으로 빛을 보나이다. 영성체 후 묵상. 그리스도와 일치를 이루는 가운데 잠시 마음속으로 기도합시다. 영성체 후 기도. 전능하신 하느님, 성체로 새로운 힘을 얻고 간절히 바라오니 저희가 하느님의 뜻에 따라 살며 하느님을 충실히 섬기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매일 미사 오늘의 묵상. 오늘 독서는 하느님께서 예전에는 예언자들을 통하여 여러 번에 걸쳐 여러 가지 방식으로 조상들에게 말씀하셨지만 이 마지막 때에는 아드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히브리 일 장 일 절 라고 분명하게 밝힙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때 곧 충만한 계시의 시간에 우리에게 주어진 하느님의 결정적인 자기 계시이십니다. 따라서 그분의 말씀과 일거수일투족, 그 행동과 삶을 통하여 왜 그분께서 구세주 하느님이신지, 하느님의 생각과 마음, 하느님 눈에 가치 있는 것은 무엇인지, 더 나아가 그분의 제자요 아들, 딸인 우리는 진정 누구이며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배우는 것은 참으로 소중한 일입니다. 연중 시기는 바로 그러한 시기입니다. 예수님의 전생애와 그 신비를 차례차례 배워가며 그분을 만나고 친밀해지는 시간이지요. 오늘 복음에 따르면 예수님께서 공생활을 시작하시면서 처음으로 하신 일은 바로 제자들을 부르신 일입니다. 이는 예수님의 다른 모든 공적 활동에 앞섭니다. 공동체 형성이 하느님 나라의 첫 시작이었습니다. 홀로, 가 아닌 더불어 함께하는 것, 이것이 하느님의 방식이며 제자들은 그 부르심에 기꺼이 응답합니다. 주도권은 예수님께 있습니다. 오늘 복음의 우리말 번역도 의미심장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사람 낚는 어부 바르 일 장 십칠 절 가되라고 하십니다. 사람 잡는 어부 라고 번역하지 않았습니다. 잡는 것과 낚는 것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물로 물고기를 잡는 것은 낚는다고 하지 않습니다. 낚는다는 것은 낚시로 한 마리 또는 몇 마리와 팽팽한 줄다리기를 하며 잡을 때 쓰는 말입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가 더욱 친밀하고 인격적인 환대의 공동체가 되면 좋겠습니다. 파견성가 육 번 찬미 노래 부르며 L. 맛은 작곡 손복희 작사.
찬미 노래 부르며 주대전 떠납니다. 내가 가는 곳마다 함께하여 주소서. 하루하루 모두를 주님 앞에 드리며 오롯한 마음으로 나를 봉헌합니다.
나의 형제 찾아서 주의 전 떠납니다. 내가 가는 곳마다 화목하게 하소서. 오늘 하루 평화를 주님 안에 찾으며 거룩한 마음으로 주를 찬미합니다.
출처 미사는 매일 미사, 성가는 굿뉴스, 목소리는 클로바 더빙소다. 제작 제주 한림성당 신자 양성화 사도 요한.